안녕하십니까. 2023년 3월 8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5에서 12절 말씀이고, 말씀 제목은 서기오 바울의 첫 믿음입니다. 여기서 서기오 바울이 믿는 첫 믿음이 어떻게 믿게 되었는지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서기오 바울은 영리한 사람이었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. 이 영리한 사람은 지혜 있는 사람인데요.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사람, 그리고 또 하나님을 믿고 싶은 사람들은 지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이 지혜가 이 말씀 속에, 10절 말씀 속에 속임수와 죄악으로 가득 차 있는 엘루마라는 거짓 선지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. 이 말씀으로 봐서 영리한 사람은, 곧 지혜가 있는 사람은 이렇게 거짓과 속임수가 그리고 죄악이 없는 사람입니다. 그렇게 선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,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싶어 했다라는 것을 어디에서 알 수 있냐면은 5절 말씀에 유대 사람의 회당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. 하나님 말씀을 전했을 때 그 말씀을 들은 사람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. 그렇지만 이 서기오 바울 옆에는 거짓 선지자인 엘루마가 있었습니다. 이 엘루마는 서기오 바울이 믿지 못하도록 훼방을 했습니다. 그러자 사도 바울님은 그 사람, 이 거짓 예언자의 눈을 멀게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영리한 사람, 지혜로운 서기오 바울은 그 기적을 보고 더욱더 하나님을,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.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을 믿을 때 기적을 체험했든지 아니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믿었든지 그 어떤 것이 되었든 간에 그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경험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믿음은 이렇게 하나님을 믿게 되는 믿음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는 주님에 관한 가르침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라고 했습니다. 하나님을 믿는 첫 믿음은 내가 하나님을 믿게 되는 그 경험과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너무나 감사하고 기쁘고 재미있습니다. 이렇게 내가 이 서기오 바울이 믿는 첫 믿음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. 저가 믿었던 첫 믿음, 그리고 우리가 믿었던 첫 믿음이 어떤 거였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이 서기오 바울처럼 믿게 되었으면은 이 첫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가야 합니다. 그리고 나에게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옆에 사람이 있다라면 그 사람을 그 사람의 모습을 보고 내가 더욱더 하나님을 믿을 수 있고 그 사람의 모습대로 되어지지 않아야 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오늘 내가 하나님을 믿었던 첫 믿음을 또다시 생각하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